우리 집 왕테라스에서 운동, 캠핑, 바베큐, 물놀이 동시에 즐기시고요. 뭐니 뭐니 해도 인천에서 최저가. 삼 번 방의 첫 번째 베란다. 넓은 이 번 방 옆에는 두 번째 베란다와 테라스로 나가는 입구까지. 그런데 인천에서 최저가. 인천 미추홀구 문학동에 있는 오늘의 현장은 제이 경인고속도로 문학아이씨가 바로 옆에 있어서 자차로 출퇴근하시기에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인천 지하철 일 호선 문학경기장역이 있으며 양쪽으로는 문학산과 승학산이 있어서 도심 속 숲세권이죠. 인천터미널과 롯데백화점이 가까운 건 다들 아시죠? 일 년에 천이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안녕하세요. 하마티비 인천지역팀장 라이언입니다. 집 구하고 계셨죠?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현장 한계동 여덟 세대로 구성된 신축 빌라인데요. 오늘의 현장 왕테라스인데 인천에서 최저가입니다. 궁금하시죠? 집 보러 가시죠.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자, 아주 가성비 있는 왕테라스입니다. 동인데요. 바로 소개 들어가, 들어가겠습니다. 자, 실내 보여주시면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해놨고요. 신발장은 세 칸이고 한 칸은 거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고요. 색깔이 이거 무슨 색이죠?
저 그레이, 찐그레이 톤이죠. 아, 찐그린, 찐그린.
약간 녹색 느낌인데, 네, 예림도어로 아주 고급스럽게 설치했고요.
네, 찐그린.
들어오면 바로 아, 얘가 소등 버튼 빼놓지 않았습니다.
예, 일괄 소등 버튼이 여기 있습니다. 네.
자, 거실은 이 정도 나옵니다.
어, 거실 사이즈가, 네.
사이즈가 거실이 그렇게 막 크진 않아요.
맞아요. 그렇게 딱 크진 않은데, 이 폭은 넓은데, 이 옆에 길이가, 이쪽에서 나오는 길이가 조금 좁긴 해요.
네, 사실. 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아, 그래요?
옆에.
바로 보여요.
그죠?
네.
요게 중요한 거죠.
네.
거실폭 한번 재볼게요. 거실폭 삼 미터 사십.
어, 삼 미터 사십?
네. 그래도 뭐 준수하죠, 이 정도면은.
사이즈가 삼 미터 사십보다는 커 보여요.
그렇죠.
우선, 예.
사 인용 소파 두시고 티비 걸기에 충분한 공간이고요.
그렇죠.
보시다시피 앞에 테라스 방향으로 거실창 나와 있는데 이쪽으로도 나갈 수가 있는데 한 군데가 더 있습니다.
아이씨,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다리 들어갖고 어디 안 넘어가요.
네. 아, 그런가요?
예.
바로 이 옆방에 있는데 여기가 이 번 방이거든요.
네.
이 번 방으로 들어가시죠.
아, 바로 가시네.
자, 이 번 방의 사이즈는 가로가 이 미터 칠십, 세로가 삼 미터 오십입니다.
아, 사이즈는 좋네요.
오, 가, 중간 방인데 사이즈 너무 잘 나왔고요.
그렇죠.
네, 실크 벽지로 마감해놨고 바닥은 강화마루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아까 말한 테라스 방향으로 나가는 길이 있다 그랬죠?
네.
네, 이쪽인데요. 일단 베란다부터 보여드릴게요.
음.
세탁기는 이쪽에다가 두시면 됩니다. 수전 나와 있죠?
음, 네네네.
네, 수전 있으니까 여기다 두시고요.
네.
현상 코팅 잘 돼 있고 창문도 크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첫 번째 다용도실이라고?
어, 그렇죠. 다용도실 또 있어요.
네.
이쪽이 나가는 길인데 좀 이따가.
아!
자, 중문 앞에 있는 이 번 방이랑 거실 보여드렸고요.
아, 아, 밀당은 너무 잘해.
오른쪽이 여기가 주방입니다.
아, 씨, 밀당 당했네.
밀당 당했나요?
어우.
또 이런 거 해야지 또 재밌잖아요.
그렇죠. 끝까지, 그래야지 끝까지 보신다고.
네. 네, 맞아요.
<laughs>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은 공개하겠습니다.
네.
근데 아까 인트로에 아마 처음에 나왔을 텐데 아. 여기다가 식탁 자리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일자형 주방으로 나와 있습니다.
음, 짧은 기역자, 짧은, 아주 짧은 기역자형으로.
그렇죠.
예.
여기는 뭐 한샘, 쿡탑, 네, 가스 전기레인지로 시공되어 있고요.
음.
네, 후드 나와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화이트로 되어 있고 여기가 냉장고 자리.
음, 냉장고 자리.
네, 여기가 식구가 그렇게 많이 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삼 인 가구에서 사 인 가구 딱 쓰기 적당한 가구.
네, 삼, 사인 가구가 사실 것 같은데 냉장고 한 대면은 충분히 커버 가능하고요.
예.
대형 사이즈로.
그렇죠.
그리고 옆에가 메인 욕실이거든요. 욕실 가시죠. 메인 욕실 사이즈 괜찮고요. 마블 타일과 테라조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음.
이쁘게 화사하게 해놨고요. 해바라기 수전, 코너 선반 두 개, 슬라이딩 장에다가 세면대, 변기까지 다 갖출 거 알차게 갖췄죠. 자, 이렇게 주방과 욕실 보셨고요. 여기가 삼 번 방이고 여기가 안방이거든요. 삼 번 방부터 가시죠. 삼 번 방의 사이즈는 이 미터 이십, 이 미터 사십오.
음, 여긴 딱 옷방 쓰시면 딱 좋겠다.
여기다가 뭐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침대 하나 두고 책상 정도, 네, 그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삼 번 방에도 베란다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세탁기를 두실 수 있도록 수전도 마련해 놨고요.
아, 그 세탁기 되게 집착 많이 하신다. <laughs> 세탁기 저기서 뒀으면 냉장고 자리가 지금 한 대 나왔는데 냉장고 두셔도 되잖아.
네. 네. 여기다가 김치냉장고 두시면 됩니다. 네.
와, 세탁기 진짜 집착 심하시네, 진짜.
아이, 뭐 제가 빨래, 살림 이런 거 잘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결혼하면 제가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삼 번 방 보여드렸고요. 마지막이 아닌,
<laughs> 다시.
자, 삼 번 방 보여드렸고요. 실내에서는 마지막 공간이죠. 안방 가시죠. 안방 사이즈는 삼 미터 십, 삼 미터 이십오 이렇게 나옵니다.
어, 딱 준수한 편이네.
네, 그냥 준수한 편이고요.
네.
창문 시원하게 나와 있고요.
어, 창문 크네요.
어, 그렇죠.
<laughs>
여기다 뭐 침대, 파우더 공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안방 욕실도 있거든요. 예림도로 마감된 안방 욕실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안방 욕실은 사이즈가 이 정도 나와요.
음, 어우, 안방 욕실이 전체적인 사이즈에 비해서 욕실 좀 크네요, 이게.
크죠? 네, 큰 거죠, 이 정도면은. 그렇죠. 또 안방 욕실도 이 정도는 돼야지 안방에서도 샤워하시기 편리하실 것 같고요.
예. 네.
인테리어는 동일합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이쪽으로 나갈까요?
아, 양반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양반이라서 걸로 나가면 안 된다니까.
네. 다리 올리는 것도 힘들어.
다리 들지 마.
네, 다리 안 들게요.
다리 들면 안 돼.
네, 이쪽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아유, 한국 사람들을 뭘로 보고, 이씨.
이쪽으로 이렇게.
양반이야, 우리 집.
양반인가요? 자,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아, 이것 때문에 여기 온 거잖아요, 이것 때문에.
이렇게. 와. 요거 때문에 온 거죠?
그렇죠.
요게 메리트지.
와, 와.
네, 이렇게 왕테라스 잘 나와 있죠?
그렇죠. 와.
야, 여기는 뭐 일단은 뭐 여기서 하고 싶은 거 다 하실 수가 있겠죠?
아, 여기는 진짜 크긴 진짜 크다.
요새 캠핑을 아예 천막으로 쳐놓은 다음에 바베큐 공간으로 많이 활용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면은 이 앞에 집이 있긴 한데 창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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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남들이 여기 뭐 활동하는 거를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누가 쳐다보고 앉아 있어요. 살기 바쁜데.
남의 집 관심 없거든.
맞아요. 생각보다 관심이 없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기 거실 앞쪽에다가 어닝 하나 딱 쳐놓으면은 느낌도 괜찮을 것 같죠?
아, 좋다. 어닝 딱 설치해놓고 여기 분할해갖고 써도 되겠다.
네. 그렇죠.
반은 그냥 캠핑, 반은 물놀이, 반은 바베큐, 뭐 이렇게 해도 되겠다.
맞아요. 여기 분양가 바로 여기서 말씀드릴게요.
그렇죠?
분양가는 삼억 중반.
오,
중반인데 낮은 중반.
와, 괜찮다. 테라스가 이렇게 큰데.
괜찮죠? 네. 그리고 실입주금도 굉장히 괜찮거든요.
아, 입주는 어떻게 돼요?
칠천.
어우, 야, 씨.
오우, 너무 좋죠?
너무 좋다. 어.
야, 이 정도 실입주금에 이 정도 분양가면은 이런 왕테라스를 가실 수가 있는데 잘 나온 것 같아요.
저 너무 잘 나왔어요.
그죠? 자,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 하마티비 라이언은 이런 또 다른 꿀매물들을 찾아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마티비의 라이언이었습니다.
아, 저거 씨. 나가지 말라니까 양반은 그렇게 안 간다니까.